당신을 성공시켜라.
성공하고 싶으세요?
아멘.
성공하고 싶으세요?
아멘.
성공하고 싶은 사람 하고 싶은 만큼 아멘 해보세요. 크게.
아멘.
가장 크게 말한 사람 성공할 겁니다. 야, 세계적인 축구선수 되겠구나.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당신을!
당신을!
에이, 참나. 그럼 뭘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당신을! 성공시켜라! 그렇지. 당신을! 성공시켜라! 당신을! 성공시켜라! 여러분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성공할 수 있느냐, 실패하느냐 정해져 있는 거예요.
공부 잘하면 돼요.
공부 잘하면 돼요? 네. 공부 잘하는 것도 그 중에 한 가지죠. 네. 자, 먼저
많이 하면 돼요.
네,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한 절씩 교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여러분 여기서 보면 성공하려면 어떻게 돼요?
연습해요.
연습을 열심히 하면 돼요.
영을 따르는.
그렇죠. 뭐라고?
영의 생각.
영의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현주가 대답했어요.
현주 잘했어요. 네. 나중에 간식 먹을 때 내가 조금 한 숟가락 줄게요. 네. 뭐라고요? 무슨 생각을 하면 된다고? 영의 생각, 구체적으로 말하면 무슨 생각이에요?
영생각.
<laughs> 성령님의 생각이에요. 알겠습니까?
아멘.
하나님의 생각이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을 하면 뭐 한단 말이죠? 성공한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생각을 할 사람 아멘 하세요. 아멘. 육의 생각, 여러분 지 마음대로 생각하면 뭐예요? 사망이에요. 영의 생각을 해야 뭐라고요?
생명.
생명이에요. 축구할 때 내 생각대로 막 하면 그거 육의 생각일 가능성이 많아요. 근데 코치님이 시키는 대로 딱딱 따라가면 그 성령님의 생각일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당신을
당신을 성공시켜라.
아이 봐라. 당신을 어떻게?
영을.
영의 생각을 하면 된다.
아멘.
이 생각이 바로 성공의 여부를 나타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왜 많은 사람들이 성공하고 싶지만 성공을 못할까요? 영의 생각을 못하기 때문에. 연습을 안 해서.
영의 생각을 안 해서요. 육신의 생각을 해서.
육신의 생각을 해서. 야, 많이 너무 우리에게 똑똑해요.
하나를 생각해서.
예?
하나를 생각해서.
아, 그래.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게 뭐냐면 성공에 대한 결과물에 대해서 성공하면 얼마나 좋은지를 그걸 상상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뭐 하기 때문에?
상상하지 못해요.
상상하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 천국에 왜 못 갑니까?
상상하지 못해요.
천국이 너무너무 좋은데 그걸 상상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열매로 상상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사람은 천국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없는 것입니다.
상상하는 것도 힘들지 않아요?
그렇죠. 하나님 도우신 가운데 해야죠. 그러니까 여러분 만약에 축구선수로 성공하려면 뭐라고요? 축구선수로 성공했을 때에 그때의 그 어떤 유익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그걸 상상해야 돼요. 우리의 상상력은 무한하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야, 축구선수가 돼가지고 야, 골을 넣었을 때 그 행복한 그 상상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하고 나서 국가대표가 된 것을 상상해야 되는 거예요. 성공해서 국가대표가 됐다. 내가 국가대표다. 그럼 그 상상력이기 때문에 그걸 이루기 위해서 모든 것을 절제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폰도 던져버리고 게임도 던져버리고 다 거기에 집중할 수 있는, 또 밥 먹을 때도 많이 먹고 <laughs> 그렇게 그래서 이해되시면 아멘해요.
네.
아멘해요.
아멘.
여러분 성공하고 싶습니까?
네.
성공하고 싶으면 그 성공의 결과물을 상상하셔야 된다. 목사님은 뭘 성공하고 싶을까요?
목회.
1차적으로 천국 가는 걸 성공해야 되고, 그죠? 2차적으로 뭐예요? 목회, 이게 목회를 잘해서 교회가 부흥되는 거, 그 결과를 상상해야 돼요. 이해되시면 아멘해요.
아멘.
여러분 뭘 성공하고 싶으세요? 그걸 늘 상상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상상이라는 기업을 줬어요.
아멘.
이 상상을 계속 하다 보면 힘이 막 생겨요. 불끈불끈. 야, 내가 이래서는 안 되지. 그러면서 하지 말아야 될 거 딱 끊고 해야 될 거 팍팍팍 하게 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해!
아멘.
성공하고 싶은 사람은 아멘하세요.
아멘.
당신을
성공시켜라!
당신을
성공시켜라!
네, 그래요. 그 다음에요, 두 번째는 뭐냐면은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생각 없이 사는 거야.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살기 때문에 성공을 못하는 거야. 먹고 싶을 때 먹고, 자고 싶을 때 자고, 말하고 싶을 때 말하고. 그렇기 때문에 자꾸 생각을 해야 되는데. 뭐라고요? 따라합시다. 예. 성공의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뭐라고요? 아름다운 열매를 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거 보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실패한다. 성공을 내 것으로 끌어낼 수 있는 생각이 부족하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상상력과 생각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상상할 수 있는 능력을 주었다. 할렐루야!
아멘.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을 주었다. 할렐루야!
아멘.
반드시 그래서 여러분은 자신을 성공시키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인간은 누굴 닮았어요?
하나님.
원숭이 닮았어요?
네.
원숭이 닮았으면 이 사람은 반드시 실패한다. 제일 첫 번째 그 생각을 하면 실패하는데 반드시 실패 중에서 가장 큰 실패가 뭐예요?
원숭이.
원숭이 닮아간다고?
지옥 가는 거.
지옥 가는 거야. 인간이 원숭이 닮았다 하면은 그걸 생각하는 사람들은 지옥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누구 닮은 거, 답이 나와 있잖아요. 뭐 누굴 닮았어요 지금? 읽어보세요. 하나 대신에 하나 둘 셋.
하나님을 닮은 하나님.
그러니까 누굴 닮았어요? 여러분, 이게 진리입니다. 우리 인간은 누굴 닮았다고요?
하나님.
하나님을 닮았어요. 이 하나님을 닮았다는 생각을 해야 여러분 성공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을 닮았다고 생각하고 그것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이 성공하는 사람이다. 할렐루야.
아멘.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큰 소리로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를 바다의 물고기와 바다의 새와 하늘의 새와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랬어요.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우리 하나님은, 우리 인간은 누가 만들었다고요? 하나님은. 스스로 생긴 게 아니에요. 진화되어서 된 게 아니에요. 그걸 생각하면 지옥 갑니다. 성공할 수 없습니다. 가장 큰 성공은 천국 가는 거야. 축구 선수로 성공, 의사로서 성공, 뭐 공부에서 성공, 사업에서 성공 다 좋지만 우리 영혼은 어디 가야 진짜 성공이란 말이에요? 천국 가야 성공이에요. 천국 가야 된다는 사람들은 일상생활도 잘 산다 이 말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근데 그 기본이 뭐라고요? 우리 인간은 누굴 닮았다고요? 하나님을 닮았어요. 우리 인간은 하나님 닮았어요. 하나님 우리 인간을 만들으셨어요. 믿으시면 아멘 하세요.
아멘.
여러분 누굴 만들었다고? 하나님 만들었어요. 그 여러분은 가장 귀한 존재예요. 원숭이 닮았다 그러면 원숭이 그 귀합니까?
하나님 얼굴을
그 창경원 속에 그냥 갇혀가지고 그냥 인간의 그냥 구경거리나 놀림거리 되는데 좋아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을 닮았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온 창물을 창조하신 전능자요, 전지자요, 섭리자요, 근세자요. 할렐루야. 닮았다 이 말입니다. 이 생각을 해야 성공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당신을
성공시켜라.
당신을 성공시켜라. 천국 갈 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반드시 성공해야 된다. 할렐루야. 그런데 사람들은 말해요. 뭐라고 말해요? 하나님이 어디 있냐?
하늘에.
보여달라! 그렇게 말해요.
하늘에.
하늘에 있다. 야, 똑똑하네요. 하나님이 어디 있냐? 보여달라! 그렇게 말해요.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만 존재하나요? 눈에 보이지 않는 것도 존재하죠?
공기.
여러분, 그렇죠. 똑똑하네. 여러분, 마음이 있어요? 한번 보여줘봐요, 저한테.
예, 보여줄게요.
예. 저 보여줄 수 없지만 존재하잖아요. 그죠? 여러분, 목사님이 고등학교 물리선생 출신이에요.
제가 삐졌어요.
예. 자, 물리선생 출신이에요. 자, 이게 놓으면 어떻게 될까요?
죽어요.
그걸 어떻게 알아요? 떨어진다는 거를.
네, 이쪽에 환자가 있으면 이상한 거 이쪽에 벨을 딱 찔러가지고.
이거 놓으면 어떻게 돼? 놓으면?
부사져요.
떨어져요. 어떻게 알아요, 그거를?
떨어지지.
나왔으니까.
나왔으니까.
봤으니까. 지구가 끌어당기니까.
지구가 끌어당기니까. 박수. 자, 보면 이 잡아당기 그 힘을 갖다 우리가 뭐라고 말하죠?
중력.
중력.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지만 그 중력이라는 힘이 원격적으로 작용하는 거예요. 이게 손에 접촉하지 않고 비접촉적으로 원격적으로 하기 때문에 떨어지는 거예요. 중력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윤채야, 보이니, 안 보이니?
보여요.
안 보이지만 존재하는 거야. 그 머리가 이렇게 딱 깔아앉아 있는 거야. 그치? 깔아앉아 있는 거야, 이렇게. 중력 때문에 깔아앉아 있는 거야. 중력 때문에. 맞죠? 공을 빵 차면 뭐야? 이게 공이 어떻게 돼요? 직선으로 쫙 가지 않고 어떻게 해요? 포물선으로 딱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뭐 때문에 떨어져요?
중력.
중력 때문에. 이게 눈에 보이지 않아도 존재해요, 존재하잖아요. 존재하죠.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존재해요, 존재하잖아요. 존재합니다. 그래서 안 보인다고 존재하지 않는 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알겠습니까?
아멘.
여러분 지금 이미 똑똑해지는 거 지금 엄청. 맞죠? 근데 여러분 할아버지 있어요?
네, 있어요.
있어요? 봤어요?
네.
아, 그러면 20대 할아버지 봤어요?
네. 아니요.
50대 할아버지 봤어요?
아니요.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죠?
네.
보이지 않지만 존재해요, 안 해요?
해요.
존재한다 이 말이야. 할렐루야.
네.
하나님이 안 보인다고 해서 존재하지 않는 게 아니야. 알겠지?
아멘.
우리 인간은 누구 닮았다고? 하나님 닮은 거야. 알았지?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그런데 우리 인간이 뭐라고요? 누굴 닮았다 그래서 하나님 닮았다 그랬죠?
아멘.
도대체 어떤 면에서 하나님 닮았을까요? 우리가? 하나님 닮았다면 어떤 면에서 하나님 닮았을까요? 얼굴이 닮았을까요?
인격.
몸이 다.
예, 몸이 다 닮았어요. 예, 자 보겠습니다. 자, 하나님이 영적인 존재인 것처럼 우리도 뭐라고요? 영적인 존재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만들 때 흙으로 뭘 만들었다고? 육체를 만들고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서 코에 생기 뭐를 불어넣었어요? 영혼을 불어넣었어요. 할렐루야.
네.
어렵니?
네. 많이 어려워요. 너무 어려워요.
너무 어려워요? 네. 그래요.
어려워.
네, 그래요. 자, 어렵더라도 상상력을 동원해서 한번 들어봐요. 당신의
네.
지금 목사님이 말하는 생각이 뭐예요? 아까 무슨 생각을 하면 성공할 수 있다 그랬어요?
영의 생각.
그렇죠. 오, 난이 독특하구나. 영의 생각. 지금 내가 영의 생각을 집어넣는 겁니다. 지금 말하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생각이란 말입니다. 할렐루야. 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성공한다 이 말입니다. 평안하다 이 말입니다. 생명이 넘친다 이 말입니다. 알았죠? 예, 우리가 영적인, 하나님이 영적인 존재고 우리도 영적인 존재다. 우리가 이제 보이는 육신적으로 먹고 마시고 놀고 이렇게 사는 존재가 아니다 이 말입니다. 안에 영을 가지고 영을 가지고 영혼이.
여기 쪽에 1이 있어요.
예?
아, 0, 0, 0, 0, 1. 알아들었어요, 여러분? 1이 있나요? 근데 그 0이 아니고 영어로는 스피릿, 제로가 아니고 spirit, spirit, 영, Holy Spirit, spirit, 알겠지? 그 영인데 그 영혼이 우리 속에 있어. 그러니까 영혼이 있다는 것은 무슨 말인가 하면 너희들 있잖아. 밤에 자면 꿈꿔 꿈 안 꿔?
꿔요.
꾸어본 적 있죠?
네.
예, 그때 그 영혼이 살아서 여러분 움직이는 거야. 사람이 죽으면 사람 속에서 쑥 빠져나가는 게 있어요. 뭐가 빠져나갈까요? 영혼이 빠져나가요.
영의 생각.
그 영혼이 죄가 많으면 어디 마귀가 와가지고 지옥에 들어가고, 하나님 잘 믿고 깨끗하면 어디로 들어간다고요? 천국으로 들어가요. 천사와 천국으로 들어간다고요. 그 영혼이 있는데 그 영혼이 진짜 여러분이다. 이 말이 알겠습니까? 알아들어요? 몰라요? 그 친구들 가운데 몸이 좀 불편한 사람이 있어도 그 끝에 있는 옷만 좀 찢은 거지 몸은 괜찮은 거니까 몸이 그렇더라도 그 영혼은 깨끗한 거예요. 똑같은 영혼이에요. 그래서 장애 약간 이런 사람이 있더라도 다 존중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존중해야 돼요. 아셨죠? 영혼을 다 가지고 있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네.
당신을
성공시키라!
벌써 당신을 지금 성공하기 위해서 앞으로 계속 그렇게 말할 거예요 지금. 예, 여러분. 그리고 우리에게는 뭐가 있다고요? 이게 좀 어려운 말인데 인격이 있어요. 이 말이 좀 어려운데 인격이 뭐냐면 지정의예요. 아유, 어렵다.
지정.
예, 근데 하나님 보시는 것처럼 우리도 뭐라고요? 볼 수 있는 뭐가 있어요?
영의 생각.
눈이 있어요. 하나님이 보는 것처럼 우리도 보는 뭐가 있다고요? 눈이 있어요. 이런 모습 하나님과 닮았대. 하나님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도 말할 수 있는 뭐가 있어요? 입이 있어요. 하나님이 생각하는 것처럼 우리도 뭐 한다고요? 생각할 수 있어요. 알겠습니까? 여러분의 진짜 그 생명의 활동이 인격의 활동인데, 예? 인격의 활동인데 지정의를 가진 사람이 존재다 이 말이에요. 영원히 생각하는 존재가 하나님 닮았다. 할렐루야. 하나님도 영원한데 인간도 뭐라고요? 영원히 산다 이 말입니다. 그냥 죽고 끝나는 게 아니야. 그냥 죽고 끝난다고 말하는 것은 사탄의 생각이야. 우리 인간, 그렇지, 인간의 생각이고 마귀 있잖아.
사탕
디아블로.
마귀가 뭐예요?
마귀가 뭐냐면 궁금하지, 그치? 네. 이게 지금 이거 말하는 게 좀 더 영의 생각이야. 이걸 잘 알아야 성공하는 거야. 마귀가 원래 천사인데 하나님 앞에 도전해가지고 타락한 천사를 마귀라 그래.
천사잖아요, 그것도.
그래서 천사지만 타락한 천사.
타락이 뭐예요?
타락이라는 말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거야.
불순종이 뭐예요?
하나님 말씀을 안 들은 거야. 하나님 하라는 걸 하지 않고 하지 말라는 걸 하는 것을 뭐라고? 그게 불순종이야. 그러면 타락이야. 알았지? 그 부모님 말씀 잘 안 들으면 뭐라고요? 타락한 거야. 타락.
타락이 뭐예요?
부모님 말씀 안 듣는 거. 부모님 말씀 안 듣는 건 타락한 아들이야. 그러니까 부모님 말씀 잘 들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네 타락인 거 알겠지? 예수 피에 회개해! 그래야 살아난다 이 말이야. 할렐루야!
네!
당신을 지금 목사님 말씀을 잘 들어요. 이 목사님 말씀이 바로 영의 생각이기 때문에 이 말을 잘 들어요. 여러분 성공될 수 있다 이 말을 알겠습니까?
네.
알아들어요?
네.
우리 인간은 어떤 사람이라고? 따라 말해. 자, 어떤 사람이라고? 따라해. 영원히 사는
영원히 사는
인격체.
인격체가 뭐예요?
생각하는 영원한 존재. 인격체 좀 어렵다. 그죠? 자, 따라. 생각하는 영원한 존재. 그냥 한번 죽고 없어지는 게 아니야. 날파리처럼 모기처럼 띡 죽는 게 아니야. 영원히 사는 사람이다. 이 말 알겠니?
네.
영원히 산다. 알겠니?
네.
잘 살아야 되겠지. 그래서 우리 육신이 딱 끝나면 어떻게 된다고? 우리 몸에서 뭐가 빠져나간다고? 영혼이 빠지면 육체와 영혼이 분리되는 거야. 알겠니? 분리되면 육체는 흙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흙으로 돌아가. 근데 영혼은 하나님 입김으로 나왔기 때문에 영원한 존재야. 그 영혼이 가야 할 곳이 어디라고? 천국 아니면 지옥이야.
저승은 없어요?
그러니까 저승은 저승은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건데 그 저승이 여러 종류가 있는데 성경에서는 그 저승을 지옥이라 말해. 알겠니? 지옥이야. 저승이 뭐라고? 지옥이라. 그 지옥 가면 돼, 안 돼? 지옥에 안 갈 사람만 아멘 하세요.
아멘.
이걸 믿는 사람이 강력한 사람이다 이 말입니다.
아멘.
진리다 이 말입니다.
네.
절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아멘.
아멘해. 지옥 가기 싫은 사람 아멘 하세요.
아멘.
오늘 재영이 형 아멘 안 하네요. 지난주 많이 하더라. 아멘 하세요. 아멘. 오늘 그렇군. 자, 여러분 생각하는 영원한 존재다 이 말. 할렐루야.
아멘.
저 많은 만물들은 뭐라고요? 한 번 살고 그냥 죽는 거예요. 자, 아까 선생님 뭐라고? 타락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나쁜 사람.
불순종하는 사람.
불순종이.
부모님 말씀 안 듣고, 목사님 말씀 안 듣고, 선생님 말씀 안 듣고. 잘 될까요? 잘 안 될까요? 잘 안 돼요. 타락한 사람. 그런 사람 됩니까? 안 됩니까? 당신을
성공시켜라!
벌써 타락하면 성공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안 돼요. 지금 부모님 말씀을 잘 듣는 사람이 성공해요. 지금 우리가 자 물어볼게요. 목사님도 어릴 때부터 부모님 말씀 잘 들었으면 지금보다 훨씬 성공했을 거예요. 그럼 지금 우리 선생님한테 물어볼까요? 재영수 집사님, 어릴 때 부모님 말씀 잘 들었으면 성공했을까요? 실패했을까요?
성공했습니다.
예. 재윤호 집사님, 선생님, 어릴 때 부모님 말씀 들으면 성공했을까요? 실패했을까요?
실패.
완전 성공했다. 보세요. 지금 여러분 말 잘 들으세요. 여러분. 여러분 삶보다 오래 살았으니까. 우리 권은영 선생님한테 물어볼게요. 부모님 말씀 잘 들으면 성공했을까요? 실패했을까요?
실패했어요.
성공했어요.
다 말하자. 자, 조금 더 선생님, 조유김 선생님, 부모님 말씀 잘 들었으면 성공했을까요? 실패했을까요?
성공했어.
성공했어요.
내가
저기 뭐고 재현지 선생님, 부모님 말씀을 잘 따랐으면 성공했을까요? 실패했을까요?
실패했어요.
성공했어요. 여러분 잘 알아들으세요.
내 말이 틀려.
이게 미리 경험한 사람 잘 알아들으세요. 여러분 부모님 말씀 잘 들으면 뭐 한다고요? 성공한다. 오늘 부모님 말씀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 그 십계명 가운데 다섯 번째 계명이 뭐예요? 내 부모를 뭐 하라고? 공경하라. 공경하는 사람이 성공하는 사람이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잘 되는 사람이다. 축복받는 사람이다. 부모님께 공경하자. 공경하자. 부모님 공경 안 하면 어디 가야 돼?
성공!
부모님 공경 안 하면 어디 가야 돼?
지옥!
지옥 가야 돼. 예수 피로 회개하지 않으면 어디 가야 돼?
성공!
지옥 가야 돼. 이걸 아는 사람이 부모님 공경 잘할까요? 못할까요? 잘 알아요. 그러면 성공한다 이 말입니다. 아멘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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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해. 부모님을 공경하자. 그게 하나님 말씀이에요. 그게 영의 생각이에요. 육의 생각은 뭐예요? 에이, 부모님 내 마음대로 할래.
육회생각?
부모님! 휴대폰 사주세요! 사주세요! 육의 생각이에요. 실패해요. 지옥 가요. 빨리 믿으면 아멘 해. 빨리.
아멘.
성공하고 싶어? 지금 성공할 이야기하는 거야.
지금 끝난다 한 1시간이 지났.
아, 그래요? 다 끝나가요. 여러분, 여기 보면 당하란 말, 당자라 하는데 이게 생각이 잘못된 사람을 당자라 그래요. 알겠습니까? 무지한 사람은 생각 없이 행동한 사람을 무지한 사람이라 합니다. 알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생각이 얼마나 높고 넓고 깊고 긴지 몰라요. 여러분 이게 지금 있으면 여러분 모든 생각을 여러분 생각으로 미국 갈 수 있죠 지금?
미국이요?
예, 우주 끝까지 갈 수 있죠?
아니요. 제 친구 미국.
저 과거로 돌아갈 수 있죠? 창조로 갈 수 있죠?
아니요.
저 뒤에 지옥까지 천국도 갈 수 있죠? 생각으로. 맞습니까? 이 생각이 얼마나 커요.
아니요.
이 생각을 장악하는 사람이 성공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그 생각을 오염시키려고 악한 사탄 마귀가 계속 나쁜 생각을 집어넣는 거예요. 이해되면 아멘해요.
이해가 안 돼요.
그 여러분 생각에 마귀가 영의 생각 말고 육의 생각을 막 집어넣는다니까. 그걸 딱 절제해야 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악한 생각은 떠나라!
마귀를 생각하면 어떻게 돼요?
그래야 돼. 죄 짓죠. 죄를 짓는다. 하나님 말씀대로 못 산다고. 하나님께서 하라고 했는데 부모님 공경하라 했는데 부모님 공경 못해. 친구를 사랑했는데 친구 사랑 못하고, 열심히 공부하라 했는데 공부 못하고, 이해되니? 윗사람을 공경하라 했는데 공경 못하고, 그렇게 되는 게 마귀 생각대로 살아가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사는 것 같지만 마귀가 여러분 생각 속을 집어넣기 때문에 거기에 여러분이 따라 살기 때문에 그렇게 사는 거예요. 이게 진리입니다. 여러분 지금 엄청난 지금 영적 비밀을 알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생각을 잘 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과 이렇게 사귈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지금 목사님 말하는 거 여러분 알아들을 수 있죠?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뭘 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생각을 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이렇게 영적인 고통을 하고, 여러분 컴퓨터가 굉장한 일을 많이 하죠?
네.
거기에 누가 세팅을 해놨어요? 그렇게 하도록? 컴퓨터 그렇게 돌아가도록 시스템, 그 사람이 그렇게 그 안에 프로그램을 만들어준 거죠.
시스템. 네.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했을 때 여러분 속에 이런 다 시스템, 그런 생각들, 프로그램들을 다 해놨다 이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그 프로그램을 따라 살 때 우리는 정말 잘 살 수 있다. 이 세상이 어떻게 창조됐고 어떻게 끝나는지 하나님께서 다 성경에 말해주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열심히 읽으면 하나님의 생각, 진리 생각을 받아들이기 때문에 성공하지 아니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좀 힘들어하시는 것 같아요, 전부 다. 다 끝나갔어요. 다 끝나가요. 다 끝나가요. 알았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업이 있는데 그게 바로 뭐예요? 상상력과 생각이에요. 그럼 만약에 돼지 있잖아요, 돼지. 이 상상력과 생각은 누구한테만 줬어요? 사람에게만 줬어요. 근데 짐승에게 줬을까요? 안 줬을까요? 안 줬어요. 만약에 돼지가 상상할 수 있다, 생각할 수 있다 하면 어떻게 될까요? 돼지 우리 안에 있을까요? 없을까요? 돼지가 돼지 우리 안에 갇혀 있을까 없을까 생각할 수 있다면 생각하면 안 하겠죠? 안 하고 돼지 밖으로, 우리 밖으로 나오겠죠? 그 생각하기 때문에 자기끼리 모여가지고 단체를 만들겠죠? 그러면 문화도 만들고 그렇게 하겠죠? 그리고 우리 인간이 돼지를 잡아먹으려 할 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무기도 만들고 전쟁하려고 하겠죠. 인간하고 돼지가 한번 붙어보자. 돼지가 생각할 수 있다면 맞습니까? 그런데 돼지는 그런 생각하는 게 없기 때문에 우리 속에 있고 인간에게 먹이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 돼지 무기 하나 있어요.
그죠?
네,
이해되십니까? 그리고 상상력과 생각은 어디 있다고? 누구에게만 있다고? 우리 인간에게만 있습니다. 원래 누구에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있는 것이고 그걸 닮은 인간에게 있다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 생각과 상상력으로 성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이에요. 축복하기 바랍니다. 성공하세요. 이 생각을 다 하나님의 생각으로 바꾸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성공은 따놓은 당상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힘들어하는구나. 그래. 기도하겠습니다. 손 바짝 들고.